Yes, Turtles, the fourth album. No mine, <laughs> no song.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Yeah, let's go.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모든 준비 다 끝났어. 곱게 차려입고 나선 바깥 풍경마저 들뜬 기분. 때가 왔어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 조금은 두려워도 애써 내색할 순 없어. 이번이 처음이지만 전에 자주 비행했었잖아. 친구들과 말썽장이 거북이 비행기로 올라타 준비됐나?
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Yes, remember.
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따라가고 싶어 울었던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Yes, fly. 다들 아무 일도 없는데 하늘을 나르는데 아무 걱정 없는데 왠지 철딱서니 없었나 문득 이런 내 모습 처수했다 문득.
쳐다보지 말아요. 다들 처음 탈 때 이러지 않았나요? 딴 데 봐요. 신경 쓰지 마요. 나 혼자 이런 게 나 좋아요.
어떤 느낌일까 정말 새들처럼 나는 기분. 세상 모든 것이 좀처럼 보여지겠지. 개구쟁이 거북이 비행기로 드디어 출발한다.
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Yes, remember.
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따라가고 싶어 울었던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Yeah, let's go.
너는 엄마 부탁해. 아이고.
네, 대동제 얘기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성공적인 대동제를 이뤄낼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요?
네, 뭐 저희가 사실 국별로 되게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먼저 뭐 부스별로 대여 물품은 어떻게 할 건지, 부스는 어디에 배치하는지, 주점은 어떻게 운영하는지 등등 이런 부분은 복지시설국에서 정말 살신성인해서 맡아주셨고요.
네.
그리고 이번 대동제는 조금 예년과 다르게 컨셉을 되게 확실하게 잡아서 자체 컨셉 제작물 만드는데 정성을 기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기획국과 홍보국에서 열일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기업 부스도 많이 들어왔는데 이런 기업 부스들이랑 주변 상권 제휴는 대외협력국이, 그리고 부스 입점비나 추가 대여 물품 관리는 사무국이 맡아줬습니다. 그리고 개막식과 전체 학생총회를 이제 저희 중앙무대인 온에어 스테이지에서 진행을 했었는데 그 사전 준비부터 실제 진행까지는 각각 교육국과 정책국에서 담당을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사 진행 전부터 사후 처리까지 이제 끊임없이 저희 총학생을 향한 질문 세례가 퍼부어졌었는데요. 이 모든 것에 대응해준 우리 소통국까지 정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열심히 일했기에 별탈 없이 무사히 행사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언급해 주시는 부회장님도 <laughs> 너무너무 세심하고 또 마음이 따뜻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빈틈없이 잘 마무리될 수 있었던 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준 부원들 덕분이었나 봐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번 축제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점은 무엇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주점 부활이 가장 뿌듯했습니다. 네, 저희 사계의 공약이기도 했는데요. 뭐 혹시나 부상이나 사고가 발생할까봐 걱정이 컸어요. 근데 어느 주점은 뭐 들어보니까 웨이팅이 40팀이나 되고 뭐 학우분들의 호응이 좋았던 걸로 저는 들어가지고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부활시킨 이 주점 문화가 이제 다음 축제에서도 이어질 생각을 하니까 정말 뿌듯합니다.
네, 좋습니다. 사실 워낙 축제가 큰 행사다 보니까 하면서도 일어난 해프닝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런가요?
네네. 뭐 축제하면서도 해프닝도 많았었고 뭐 개인적인 해프닝이 있었는데요. 축제 끝나고 나서 이제 친한 지인한테서 뭐 사진 한 장이 카톡으로 왔었는데요.
네.
뭐 에브리타임의 익명 게시글로 부총학생회장 여자친구가 있냐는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laughs> 이것도 다른 의미로 굉장히 뿌듯한 업적 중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뭐 다른 사람한테 들어보니까 뭐 회장님이나 총학생회 칭찬 글은 많이 올라왔다고 하는데 제가 올라올 줄은 뭐 심지어 이런 주제로 올라올 줄은 몰랐던 터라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현재 뭐 여자친구는 있지만 그래도 기분 좋은 글이었네요.
네, 이 자리를 빌려 우리 민성님 여자친구가 있으시다고 <laughs> 공표했습니다. 정말 바쁘신 와중에도 할 거는 다 하시는군요.
해야죠.
노래 한 곡 더 듣고 와서 마지막 코너 진행하겠습니다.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죠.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각이야. 아래로 몸을 낮추고 숨을 꾹 참아봤지만 아이쿠 들켰나 봐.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이 파도에 난 온종일 비행을 하는 느낌 아찔한 feeling. 난 솔직히 푹 빠졌지. 하지만 이건 secret. 또 물보라를 일으켜. 갑자기 웃으며 얼굴을 풀쑥 다가온 뒤 문을 갈라 하트를 그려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 또 물보라를 일으켜.
이듬해 질려 꽃 피는 봄 한여름밤의 꿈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1년 4번.
네, 벌써 부름의 마지막 코너입니다. 나에게 총학생회 사계란?
한 단어로 표현하기 참 어려운 것 같은데요. 나에게 사계란 고등학교다.
나에게 사계란 고등학교다.
네.
뭔가 이유를 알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한번 들어봅시다.
네, 저는 뭔가 매일 출근을 하면서 국원들과 인사도 하고, 뭐 각자의 자리에 앉아서 본인만의 일도 하고, 뭐 함께 떠들고 밖에 나가서 만나기도 하는 게 약간 고등학교에서 친구들 만나는 느낌을 받더라고요.
네, 워낙 바쁘다 보니까 거의 등교하듯이 학생회실 갈 것 같긴 해요. <laughs>
네, 뭔가 대학에 들어오고 나서는 뭐 이런 느낌을 받기가 어려웠는데 뭐 총학생회실이라는 공간이 제 세상 안에 들어오고 뭐 오랜만에 고등학교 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묘하더라고요.
사실 대학에서 이 정도로 소속감을 느끼는 집단을 만드는 게 쉽지가 않죠. 매일 동고동락하면서 일하다 보면 확실히 다들 서로서로 친하시겠네요.
네, 그쵸. 뭐 거의 집 아니면은 총학생회실에 있게 되니까 추억도 우리 국원들하고 함께 쌓아나가고 일적으로 봤을 때도 사계여서 자랑스러울 때가 되게 많습니다.
네, 자부심과 애정이 엄청나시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사계에게 하고 싶은 말?
네, 저는 물론 공약 이행도 중요하지만 총학생회 내부 단합도 저는 업무로 생각을 하고 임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저희 총학 내부 프로그램 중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조은영의 개인 상담도 있거든요. 네, 남은 임기 화기애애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런 면에서 국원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만약 총학생이라 하며 힘든 일이 있으면 꼭 제게 말해줬으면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경진이 형도 정말로 지금 수고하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네, 조은영 씨가 누구신지 잘 모르겠지만 조은영이 개인 상담도 있고 또 이렇게 하나하나 챙겨주는 마음씨 따뜻한 부회장님도 있기 때문에 함께하는 동료들 그리고 우리 학교 전체 학생들까지도 너무너무 든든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총학의 작년 겨울 이야기 그리고 올해의 봄, 여름 이야기까지 들었는데요. 앞으로 사계와 함께 하게 될 가을 그리고 겨울까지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부름도 이때까지 사랑해주신 청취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계절은 돌고 돌아 돌아오는데 사랑은 돌고 돌아 떠나버리고 추억을 돌고 돌아 멈춰서 있는 다시 그 계절이 왔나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 봐. 나 가을 타나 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가을 타나 봐. Baby, you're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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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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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난 가을 타나 봐. 내 곁을 스쳐가는 많은 사람들, 뭐래도 채워지지 않는 시간들, 아무리 잊어봐도 짙어져가는 외로운 계절이 왔나 봐. 나 가을 타나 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 봐. 나 가을 타나 봐. 네가 불어오는 이 봄 나 혼자서 가을 타나 봐. We be lonely, lonely, lonely.